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패치 판넬을 하나 소개드리고 가져왔어요. 일반 패치 판넬이 아니라 좀 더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패치 판넬이에요. 패치 판넬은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패치 판넬은 주로 이제 rack에다 장착을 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귀퉁이 네 곳에다가 이제 나사를 연결해서 허브랙에 장착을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캐비넷에 장착된 이 패치 판넬은 주로 케이블 군, 여러 가닥의 회선들을 연결해줘서 다시 한번 전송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케이블군을 보관하는, 수납하는 장치입니다. 예를 들면 이 패치 판넬은 총 24포트, 총 24개의 포트가 존재합니다. 그러면 총 24곳에 가정집이나 사무실, 방에다 연결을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아파트라고 치면 아파트에 12개의 가정집이 있을 때 총 12개의 회선까지 연결해서 각각의 아파트 집마다 뿌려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나머지 회선들은 비워두고 나중에 필요할 때마다 새로운 외부망을 연결해서 다시 아파트로 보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패치 판넬은 이런 식으로 앞쪽에 랜 케이블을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8가닥의 선을 연결할 수 있도록 keystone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쪽만 보게 되면 스위치 허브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하지만 스위치 허브의 용도가 다릅니다. 스위치 허브는 하나의 회선을 여러 회선으로 분배해서 여러 개의 디바이스 연결이 되고 장비에도 연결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패치 판넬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회선이 아니라 여러 회선이 연결되어 있을 도록 뒤쪽에 이렇게 keystone jack 타입이 되어 있죠. 그래서 분배 역할이 아니라 단순히 1대1로 연결해주는 coupler 개념입니다. 랜포트 아래쪽에 번호가 써있는 것처럼 뒤쪽에도 모두 이렇게 번호가 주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13번에다 연결하고 싶다면 이 뒤쪽 13번에다가 8가닥의 케이블을 연결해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위치 허브와는 완전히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단순히 여러 개의 회선이 외부망에서 들어올 때 내부망으로 전환해 주기 위한 정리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은 아파트나 건물 같은 데에서 통신공사를 할 때 가장 중심이 되는 장비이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패치 판넬은 일반적인 패치 판넬 아닙니다. 보통은 이런 패치 판넬을 써서 위쪽에 주기를 하죠. 사무실에 들어갈 때 사무실 호수를 쓰는 경우도 있고, 가정집에 들어갈 때도 가정집 호수를 쓰는 경우도 있죠. 물론 앞쪽에 랜포트 연결할 때 내부망이기 때문에 호수나 사무실 이름을 써도 되긴 하지만 반대쪽에는 어떤 회선이 스위치 허브 또는 공유기 연결되어 있는지 모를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먼 거리를 연결할 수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복잡하게 꼬여 있을 수도 있죠. 설치할 때나 관리 유지할 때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LED가 달려있는 패치 판넬도 있어요. 그럼 이 LED 역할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볼게요. 한번 이 선을 패치 판넬에 연결해 볼게요. 이 케이블은 스위치 허브에서 나온 케이블일 수도 있고 아니면 외부망에서 나온 케이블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외부망이 이 패치 판넬에 먼저 접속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쪽 7번에다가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연결할 때는 이 아래쪽 색깔에 맞게 연결해 주면 됩니다.
8가닥의 선을 모두 패치 판넬에 연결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눌러줘서 완벽하게 결합을 시켜줘야 돼요. 8가닥의 선이 모두 들어갔습니다. 이 나머지 나온 부분은 잘라내도 돼요. 이 7번에 연결된 이 케이블은 실제로 한번 허브에 연결해 볼게요. 지금 허브에 연결된 이 포트를 다시 한번 랜케이블 연결해주고 이 반대쪽 케이블은 컴퓨터 연결해 볼게요. 저는 바로 한번 컴퓨터 연결해 볼게요. 실제로 신호가 잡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인터넷 연결이 잘 되었고 실제로 인터넷 통신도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외부에서 들어온 인터넷 신호가 지금 내부로 각각 뿌려주고 있는 거죠. 단순히 커플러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나머지 포트들도 다 연결을 하려면 반대쪽에다가 회선들을 연결해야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각각 1대1로 사용하는 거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짧게 바로 허브에서 나온 선을 패치 판넬 연결하고 이 패치판넬 회선은 컴퓨터에 연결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육안으로 구별해서 사용할 때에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렇지 않죠. 이제 아파트 지하나 서버실에 이 패치 판넬 설치되어 있고 굉장히 먼 거리에 각각 집마다 뿌려주는 분배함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 위쪽 LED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파트마다 집마다 회선을 연결해야 될 때 이 뒤쪽에 있는 케이블이 어느 스위치 허브에 들어가 있는지 모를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에는 이제 스위치 허브마다 하나씩 다 뽑아본 다음에 어떤 회선과 연결되어 있는지 찾아야죠. 실제로 설치할 때 무전기를 통해서 두 사람이서 하나씩 하나씩 뽑아가면서 설치하더라고요. 물론 스위치 허브도 24포트고 패치 판넬도 24포트면 순서대로 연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좋긴 한데 이미 설치된 지역이나 아니면 그렇지 않을 때, 그럴 때에는 이 LED 표시 등을 활용하면 돼요. LED 불빛이 들어오게 하려면 이런 테스터기 하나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이 패치 판넬 7번 포트에 회선이 연결되어 있죠. 이 회선이 연결된 이제 반대쪽 스위치 허브에 연결되어 있는 이 반대쪽 케이블을 이 테스터기에 연결하면 됩니다. 인터넷 케이블을 테스터기에 연결하고 그리고 나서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7번 포트에 LED 불빛이 들어오죠. 반대쪽 회선이 어느 포트에 연결되어 있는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패치 판넬은 굉장히 먼 거리에 있고 이 랜 케이블들만 스위치 허브에 연결되어 있을 거예요. 물론 포트 순서대로 연결되어 있으면 굉장히 좋긴 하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회선을 하나하나 찾아봐야 될 때는 이런 식으로 LED 등으로 활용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그 반대로도 가능합니다. 11번 포트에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고 반대쪽 케이블은 어느 집에 연결되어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 집에 있는 케이블이 어느 패치 판넬에 연결되어 있는지 모를 때, 그럴 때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랜 케이블을 테스터기 연결하고 LED 불빛을 켜보면 연결되어 있는 회선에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죠. 11번 포트에 LED가 들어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관리적인 측면, 계속해서 유지보수할 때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LED를 표시해 두면 앞으로 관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리해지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